안녕하십니까, 테크팀입니다. 오늘 영상부터 저랑 같이 레드데드 리뎀션2를 여러분들만의 서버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요청 주셨던 내용이고요. 오늘부터 이 게임을 가지고 한번 시리즈물로 해서 정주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축할 환경은 일단 바닐라 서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는 여러분들의 PC를 사용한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가정에서 운영 중인 여러분들의 개인 PC를 바닐라 서버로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행되는 모든 내용 마찬가지로 자주 하는 질문과 그리고 매뉴얼 포스팅 아래쪽 영상 더보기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매뉴얼 보시고 cross check 하시면서 서버 구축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준비되셨으면 지금부터 저랑 같이 바로 시작합니다. 자, 윈도우 PC 한 대 준비했습니다. 가장 먼저 방화벽부터 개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메뉴 오른쪽 버튼 눌러서 터미널을 관리자 모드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윈도우 10 쓰시는 분들은요, 파워쉘을 관리자 모드로 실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워쉘 실행해 주셨으면 제 매뉴얼에 나와 있는 방화벽 개방 명령어 두 줄 있습니다. 두 줄 복사해서 붙여넣습니다. 첫 번째 방화벽 이렇게 넣어서 개방해 주시고요. 다음 두 번째 방화벽 규칙 이렇게 넣고 개방하도록 하겠습니다. RedM에서 요구하고 있는 방화벽은요, 30120번 30120이죠. 이 포트를 TCP로 한번, UDP로 한번 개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방화벽은 개방을 완료했고요. 지금부터는 port forwarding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ort forwarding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여러분들의 공유기에서 진행이 됩니다. 따라서 자신의 인터넷 환경이 공유기를 쓰지 않고 인터넷 업체로부터 받아온 선을 바로 direct로 컴퓨터에 체결해서 쓰시는 분들은 port forwarding 하실 필요 없고 이 스텝은 건너뛰시면 되고요. 대부분의 가정 환경은 다 공유기 밑으로 해서 PC와 핸드폰, TV 등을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multi connection 환경이시죠. 이런 경우에는 port forwarding을 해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 IP타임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IP타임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다른 vendor 쓰시는 분들은 매뉴얼에 보면 제가 브랜드별로 port forwarding 하는 방법 영상 공유해드렸으니까 GUI는 좀 다를 수 있지만 핵심의 내용은 여러분들 PC의 내부 IP를 30120 포트하고 port forwarding 연결해주면 된다. 이 부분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한번 port forwarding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하단에 규칙 이름이 있는데요. 규칙 이름을 일단 주겠습니다. 이름은 아무 이름이나 주시면 되고 저는 RedM이라고 이렇게 주겠습니다. 다음은 내부 IP 주소입니다. 여러분들의 PC가 보유하고 있는 공유기 하단에서 연결받은 내부 IP로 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 192.168.0에 160번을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프로토콜입니다. 프로토콜 기본적으로 TCP 잡혀 있고요. IP타임은 TCP와 UDP를 한 번에 이렇게 개방을 할 수 있습니다. TCP, UDP를 체크해 주시고 만약에 보유하신 공유기가 TCP나 UDP를 하나밖에 체크를 할 수 없다. 그러면 TCP로 먼저 개방을 하나 해주신 다음에 규칙을 추가해서 UDP로 바꿔주시고 다시 한번 port forwarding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 넣는다는 뜻이겠죠? 저는 한 번에 넣을 수 있으니까 TCP, UDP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리고 외부 포트, 내부 포트에 앞서 우리가 방화벽 개방할 때 사용했던 포트 기억나시죠? 30120 포트를 이런 식으로 모두 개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용 버튼 눌러서 포트를 개방합니다. 규칙 그리고 연결할 내부 IP, 포트 번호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넣었으면 모든 작업 끝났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port forwarding 작업이 전부고요. 지금부터는 게임 서버 엔진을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RedM에서는 이걸 Artifactor라고 부르고요. Artifactor를 공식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습니다. 제 매뉴얼에 주소 있으니까 참조하시고요. 자, 이렇게 윈도우즈용 Artifactor 사이트로 이동을 했습니다. 윈도우즈하고 리눅스 버전이 있으니까 들어온 사이트의 주소가 윈도우가 맞는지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 정상적으로 들어왔으면 원하시는 Artifactor의 버전을 찾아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 버전이나 다운로드 받으셔도 되고 가급적이면 최신 버전 받는 걸 권고드립니다. 현재 촬영일을 기준으로 9481번 최신 버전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클릭해서 일단 다운로드를 받고 다운로드가 완료됐으면 폴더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server.7zip이라고 해서 이렇게 파일이 있고요. 요거를 압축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압축 풀기 하신 다음에 폴더를 생성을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압축이 해제되었습니다. 폴더의 이름은 서버인데요. 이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이름 바꾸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 RedM으로 이렇게 폴더 이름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치에서 서버를 앞으로 계속 돌리셔도 되고 저는 이 폴더를 잘라내게 한 다음에 바탕화면으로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직관적으로 폴더를 관리하고 서버를 운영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바탕화면으로 옮겼고요. 여러분들 원하시는 위치 있으면 아무 곳이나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폴더 안으로 들어와서 서버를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을 이렇게 내려보시면 설치할 수 있는 실행 파일이 하나 보일 텐데요. fxserver.exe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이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이제 설치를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fxserver.exe를 더블 클릭해서 일단 서버를 올립니다. 이런 메시지가 뜨면 추가 정보 가셔서 이쪽에 있는 실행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창이 뜨고요. 여러 가지 정보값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PIN number라고 해서 저 같은 경우 6624라고 되어 있죠. 이 번호를 잠시 머릿속에 기억을 하시고요. 아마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는 터미널 창과 거의 동시에 이런 식으로 TxAdmin이라고 하는 웹브라우저가 하나 같이 뜰 겁니다. 여기 보시면 가운데에 번호 뜨죠. 제가 방금 전에 확인한 6624 핀 번호 이렇게 두 개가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 맞지 않으시는 분들은 번호를 수정해서 여러분들의 번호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6624라고 저 같은 경우 떴으니까 이렇게 넣고 링크 어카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이 서버, 다시 말씀드려 TxAdmin과 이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는 cfx.re 사이트하고 같이 연동을 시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링크 어카운트 있죠. 눌러서 링크 어카운트 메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로그인 할 수 있는 화면 뜨고요. 계정 없으신 분들은 아래쪽에 create account 하셔서 계정을 생성해 주시면 되고요. 계정 있으신 분들은 여기 계정 넣어서 로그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메시지 뜨면 continue 눌러서 계속 진행을 합니다. 인증 중이라는 이런 메시지가 뜨죠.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디스코드 아이디는 넣으셔도 되고 넣지 않으셔도 되는데 저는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TxAdmin 관리창 나중에 들어올 때 패스워드 물어보거든요. 그 패스워드를 여기다가 똑같이 기입을 합니다. 네, 이렇게 패스워드 넣고 화면을 아래로 내린 다음에 체크하시고 Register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TxAdmin 패널 뜨죠. TxAdmin 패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GUI 환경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서버를 아주 쉽고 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웹 base의 관리 tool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소는 localhost 또는 여러분들의 PC의 공인 IP 주소 또는 내부 IP 주소 넣고 포트 번호는 40120입니다. 아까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하는 포트는 30120이었죠. TxAdmin에서 사용하는 포트는 40120입니다. 이 포트 번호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부터 서버를 공식 사이트랑 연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여기 setup 페이지 있습니다. Setup 페이지를 클릭하고요. 첫 번째는 이렇게 welcome 메시지 뜨고 Next 누르겠습니다. 인터페이스에서 보일 여러분들의 서버 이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테크팀 서버라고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하고요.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이름이 있으면 마음껏 변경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Next 하시고, 자, 이렇게 레시피를 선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Popular, 현재 존재하고 있는 데이터, remote URL 등등등이 있는데요. 우리는 가장 위쪽에 바닐라 서버 setup을 위해서 Popular recipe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template을 선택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여기 선택 잘 하셔야 됩니다. 맨 밑에서 두 번째 보시면 CFX default redm이라고 있습니다. 요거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data location을 잡도록 되어 있습니다. 기본값은 여러분들의 홈 디렉토리 밑에 바탕화면 밑에 tx 데이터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위치는 여러분들의 바탕화면에 보면 tx 데이터라고 있고요. 여기 안에 이런 식으로 이제 저장이 될 거다라는 뜻입니다. 이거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변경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변경을 원하신다, 내가 따로 사용하고자 하는 위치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Change Path 하셔가지고 여기 절대값 경로 자신이 원하는 위치로 변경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는 그냥 기본값 그대로 두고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Save 있죠? Save 누릅니다. 자, 거의 다 진행되었다라고 뜨죠. Go to Recipe Deployer로 이동을 합니다. 클릭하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레시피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서버가 구축될지 간단한 내용들이 있는데 참조만 하시고 여기 보시면 Next 있습니다. Next 누르시고 그 다음 라이센스 키를 발급받으셔야 됩니다. 라이센스 키는 어디서 발급받으실 수 있냐면 여기 보시면 Keymaster라고 해서 링크를 하나 알려주거든요. 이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럼 Keymaster를 발급해주는 FiveM의 공식 사이트로 연결이 되고 여기 보시면 Sign in 하신 다음에 키를 발급받도록 하겠습니다. 회원가입 되어 있지 않거나 로그인 되어 있지 않으면 로그인 해주시고요. 이렇게 정상적으로 로그인 하셨으면 이제 좌측에 보시는 New Server라고 메뉴 있죠. 이쪽으로 오셔서 서버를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New Server를 클릭하시고, 자, 디스플레이 이름 아무거나 그냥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테크팀 서버라고 그냥 이렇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버에 공인 IP 주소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현재 공유기가 사용하고 있는 공인 IP가 되겠죠. 공유기에서 공인 IP를 확인해 주셔도 되고, 공유기에 연결된 이 서버로 사용할 PC에서 네이버로 들어가서 내 IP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면 여러분들의 공인 IP 주소를 알려줍니다. 저 같은 경우 222번으로 출발하는 IP를 이렇게 알려주네요. 요거를 복사해서 다시 키 발급 사이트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Initial Server IP Address 부분에 여러분들의 공인 IP 주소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서버 타입입니다. 특별하게 뭐 중요한 내용은 아닌데요. 어떤 서버를 사용하고 있느냐 약간 설문 같은 건데 그냥 아래쪽에 있는 home host라고 작성을 하고 PC라고 그냥 기입을 하겠습니다. 자, 가장 아래쪽에 로봇이 아니다. 요거 체크해 주시고 Generate 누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서버 등록이 이렇게 완료됐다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hash code로 된 6자리 알파벳이 보이실 텐데 요걸 사용해서 나중에 로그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공인 IP 사용해서도 로그인이 가능하시고요. 자, 이제 CD키를 발급받았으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의 TxAdmin 웹 패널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키라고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의 키 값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라이센스 키고요. 이거를 여기 보시면 카피 있습니다. 카피 버튼을 눌러서 이제 TxAdmin으로 돌아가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라이센스 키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에다가 우리가 발급받은 라이센스 키를 이렇게 기입을 합니다. 정상적으로 들어갔다면 이제 run recipe를 실행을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완료됐다라고 뜨고요. 여기 보시면 next 있죠? 클릭합니다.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save and run 있습니다. 눌러서 서버를 진짜 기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서버가 기동되는 이 TxAdmin 패널하고요. 뒤쪽에 command 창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 패널하고 같은 내용을 출력하는 겁니다. 쌍둥이로 출력이 되는 거고요. 따라서 TxAdmin 패널은 나중에 그냥 끄셔도 서버 기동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고요. 반드시 여기 보이시는 command 터미널 있죠. 이거는 서버 구동을 위해서는 24시간 떠 있어야 됩니다. 이 터미널을 만약에 닫게 되면 서버는 종료되니까 이 창은 절대 닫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일단 최소화해서 서버가 올라갈 때까지 잠시 기다리시고요. 여기 보시면 resource chat이 시작되었다라는 메시지가 뜨죠. 여기까지 출력되셨으면 모든 작업이 끝난 겁니다. 서버가 정상적으로 구동되고 있는 상태고요. 만약에 서버를 종료하시고 싶다 그러면 이 TxAdmin 패널에서 여기 보시면 전원이 있습니다. 전원 버튼 눌러서 서버를 끄셔도 되고 터미널에서도 컨트롤 C라든지 quit command를 이용해서 밖으로 빠져나가실 수도 있습니다. 한번 종료해 볼까요? 컨트롤 C를 눌러보겠습니다. 네, 컨트롤 C를 눌렀더니 이렇게 서버가 종료되었다라는 메시지가 출력이 되죠. 그리고 엔터를 치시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종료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TxAdmin도 연결이 끊기죠. 그리고 이제 서버를 다시 시작을 하고 싶다 그러시면 바탕화면 다시 말씀드려 설치를 진행할 때 디렉토리 아까 잡았던 거 기억나시죠? 이렇게 BAT 파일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이 BAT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 이제 서버가 기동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터미널을 통해서 그냥 원시적인 방법으로 서버를 handling 하셔도 되고, 나는 아까 전에 봤던 TxAdmin이라는 툴을 이용해서 GUI로 관리를 하고 싶다 그러면 주소창을 찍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주소는 HTTP, HTTPS는 아닙니다. HTTP 주시고 localhost 그리고 포트 번호 40120 이렇게 주시고 엔터 치면 되겠습니다. 자, TxAdmin 창 뜨죠? 여러분들이 아까 세팅했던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넣습니다. 네, 이렇게 정상적으로 로그인 되는 거 볼 수 있고요. 라이브 콘솔 가서 콘솔 창 뜨는 거 확인하실 수도 있고, CFG 에디터 들어가셔가지고 server.cfg 수정도 가능하고, 기타 여러가지 작업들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여기까지가 서버를 구성하고 올리는 작업의 전부가 되겠고요. 서버가 올라갔으니까 정상적으로 접속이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락스타 플레이어 실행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 서버의 관리자이자 그리고 서버에 접근할 클라이언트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Connect Tech Tim PC on LAN이라고 해서 자동으로 랜에 있는 여러분들의 서버를 잡아줍니다. 이거를 클릭하시면 방장인 저는 바로 접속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친구분들이나 지인분들, 다른 게임을 같이 하시는 분들은 어떤 식으로 접속을 할 수 있냐면 F8번 눌러가지고 이렇게 콘솔 창을 띄웁니다. 그리고 여기서 커넥트라고 하신 다음에 한 칸 띄우고 여러분들 서버의 공인 IP 또는 아까 6개로 만들어져 있는 해시 코드 기억나시죠? 그 해시 코드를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IP로 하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지인분들한테 공인 IP를 공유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커넥트 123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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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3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공인 IP 주소 넣어주시고 엔터 치면 접속이 될 거고요. 또 다른 방법은 아까 해시 코드 기억나시죠? CD키를 받으실 때 해시 코드를 함께 이렇게 공유를 받으셨을 건데 나중에 그 사이트 들어가셔서 다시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이렇게 ZK 어쩌고 저쩌고 해서 이렇게 6자리 있죠. 커넥트 한 칸 띄우고 제 해시 코드 값 이렇게 놓고 엔터 쳐서 접속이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제가 구성한 서버로 이렇게 정상 접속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친구, 지인분들 함께 접속하셔서 이 서부 시대에서 생존을 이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윈도우 PC를 활용해서 간단한 바닐라 RedM 서버를 구축해 보았습니다. 생각보다 크게 어렵지 않으시죠? 이런 식으로 클릭 기반 몇 번이면 여러분들만의 RedM 서버 모두 다 구축하실 수 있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 에피소드도 빠르게 준비해서 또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크팀이었습니다.